네, 안녕하세요. 방랑자입니다.
태국 치앙마이라는 곳에 와서 있습니다. 치앙마이 공항이 상당히 조그맣습니다. 여기 입국 에, 수속 밟는데 시간도 얼마 안 걸리네요. 아주 빨리 끝났습니다. 예. 근데 치앙마이 오는 분들이 참 많으시네요. 한국 분들도 많으셨습니다. 지금 검사를 아예 안 하네요. 예. 자, 환전을 나오시면은 여기 파란 색깔 있죠? 여기서 환전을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. 여기 나오시면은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예. 여기 파란 색깔, 여기서 환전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예. 이렇게. 아, 네, 되게 아기자기하고 공항이 정겹습니다. 여기서 환전을 하고 시내까지 가는 방법을 잠시 알려드리겠습니다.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. 환전을 좀 했습니다. 예. 자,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면 나중에 치앙마이 오시게 되면 바로 여기, 예, 출구 나오셔가지고 앞에 파란 색깔, 예, 여기가 시내보다도 더 잘 쳐줍니다. 예. 자, 이제 환전을 하시고 나서 사와디카, 사와디카 나오신 다음에 이제 차를 어떻게 잡으시냐면 저쪽으로 나가지 마시고 여기 보시면 백오십 바트입니다. 백오십 바트니까 시내 어디 가든 그러니까 꼭 여기서 타고 가시기 바랍니다. 예, 밖에 나가서 가시게 되면 또 더 많이, 예, 돈을 낼 수가 있습니다. 예, 오케이. 근데 서양인들이, 예, 굉장히 많이 오네. 치앙마이 하면은 뭐 옛날부터 한 달살이 성지였죠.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. 특히 디지털 노마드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옛날에 치앙마이가 넘버원이었습니다. 예. 그 정도로 여기가 이제 물가도 싸고 살기 좋고 아주 평화로운 그런 곳입니다. 여기서 택시를 이렇게 어디 가시는지 얘기하면, 예, 쉽게 탈 수 있습니다. 예. 출구 바로 옆에 있습니다. 예, 바로 옆에 있습니다.
여기도 담배 피는 곳이 딱 정해져 있는데 제가 지금 여섯 시간 동안을 담배를 못 펴가지고 지금 도착하자마자 차 예매도 하지 않고 바로 담배 한 대 피고 이제 차 예매하러 갑니다. 아, 담배를 검사를 아예 안 하네요. 담배 검사만 안 하는 게 아니라 아예 짐 검사를 안 하네요. 다른 곳에는 그 짐 검사하는 곳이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여기는 그, 그냥 가라 그러네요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담배를 좀 충분히 사가지고 오는 건데 여기 담배값이 좀 비쌉니다. 자, 아까 제가 그 차 예매하는데 거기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이제 서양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네요. 아, 십일 번이네요. 네, 도어 십일 번. 네. 여기입니다. 여, 이 여자가 굉장히 친절합니다. 예, 지금 제가 숙소하고 뭔가 잘못된 게 있었는데 직접 통화까지 해가면서 다 해결해 줬습니다. 여기 십일 번 옆에 창구입니다. 아주 친절하네요.